안녕하세요, 성북구 주민 여러분, 놀먹살입니다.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 어디 가세요? 저는 정릉에 갑니다. 오늘도 좋은 산책 해볼까요? 같이 가시죠. 아, 정릉 숲길 매우 좋네요. 어, 중간길하고 이 둘레길이 있었는데 저는 이 끝에 있는 둘레길을 택했습니다. 아, 숲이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무엇보다 새소리를 마음껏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무슨 종류의 새인지는 모르겠지만 잘 들립니다.
제가 요즘에 느끼는 게 이 숲속의 나무 계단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. 바로 이런 계단이요. 좀 전에 나무로 만든 계단이 참 이쁘다고 했는데 조금 번복할게요. 돌로 만든 계단도 이뻐요. 아, 여기는 또 정릉의 또 하나의 쉼터, 정릉 재실인데요. 이 앞에는 아, 느티나무가 떡하니 자리 잡고 있어요. 이곳을 꼭 보호하듯이. <laughs> 한 삼백팔십칠 년 정도 된 느티나무인데 아주 웅장하고 멋집니다.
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아, 오늘의 산책은 어떠셨나요? 저야 물론 너무 좋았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. 안녕히 계세요.